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에테나 코인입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에테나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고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건데요. 자, 일단 근래 들어서 이 에테나 관련 문의를 좀 많이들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이 수익을 보신 분들이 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 큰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사실 별거 없는 게, 자, 어차피 다 이 세력 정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세력들이 언제 어디까지 상승을 만들어내고 또 언제 또 하락을 시키는지가 이 저희들이 수익을 보는 데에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에테나 코인 세력 정보와 함께 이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까지 전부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락업 해제 일정은 영상 뒷부분에 준비해 놨으니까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 세력 정보를 모두 다 드릴 수는 없는 입장이라 이 선착순 50명에게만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에는 정말 개미들이 접하기 좀 힘든 정보들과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 그리고 가격, 매수, 매도가 같이 전부 다 들어있고, 자, 언제 어디서 좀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가져가고 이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예정인 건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전부 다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정보를 토대로 투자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구간에서 최소 500% 이상 이 수익을 좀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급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제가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를 바라는 마음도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목표가 소수점 자리까지 알아가서 더 이상 손해보지 않고 확실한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에테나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해당 정보 100% 무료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설정해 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에테나 이 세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자동 발송이 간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24시간 상관없이 바로 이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제가 세팅을 좀 해놨으니까요. 이 선착순으로 제공해드리는 이 자료 혹시라도 늦게 연락을 주셔서 받아보지 못한다 하시더라도 연락 주신 감사한 마음에 제가 실시간 종목 추천 및 대응법 그리고 매수 매도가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영상의 좀 핵심을 말씀드리겠는데, 자, 현재 이 에테나 코인, 자, 왜 이렇게 기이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지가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자, 바로 이 에테나는 락업 해제가 곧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이전에 lockup되었던 물량이 풀리는 시기가 현재 구간이랑 겹치고 있다는 얘기고, 자, 지금 이 시점에 공포를 조성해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의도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 lockup은 위협이 아니라 세력들에게는 오히려 기회로 쓰이는 도구라는 거고, 이 개미들은 매도하고 나가는데 세력들은 반대로 그 물량들을 싸게 이 바닥에서부터 모아가면서 상승을 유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lockup이라는 게 뭐냐? 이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도록 잠궈 놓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lockup이 해제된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물량이 풀리니까 던지게 될 거고 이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하지만 이번엔 그 공식을 깨는 정반대의 이 시나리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렇죠. 자, lockup이 해제되고 대량 매도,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세력은 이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 lockup 해제 일정이 공개되자 먼저 급등을 유도하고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를 흔든 뒤에 이 해제 전에 마지막 눌림에서 다시 조용히 담습니다. 자, 이건 이미 수많은 코인에서 반복된 전형적인 시나리오고, 자, 이걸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고 아는 사람만 따라붙어서 수익만 챙겨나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대표적인 사례인 리플을 좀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갈링하우스가 직접 시세를 움직이면서 이익을 챙긴 적도 있었고요. 이 리플은 매달 정기적으로 lockup 해제를 했죠. 자, 그리고 그때마다 패턴은 똑같았습니다. 이 해제 전에 공포심을 조성하고 개미들 손절 유도하면서 이 해제 직후에 조용히 매집을 하고 반드시 며칠 안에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흐름이 여기서도 현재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 이 타이밍이 들어가도 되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물어봐 주시는데, 자, 이것만 알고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정보를 토대로 이 고점에 물리지 않고 이 바닥에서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이 구간의 수익을 전부 챙겨가기 위함인데요. 자, 이 lockup 일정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세력들이 다시 매집하는 그 자리를 노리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lockup 해제 시점이나 그에 맞는 포지션까지 즉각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 실시간 정보까지 좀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걸로 여러분들께 뭘 팔려고 하거나 투자하려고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어서 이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자, 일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정확한 lockup 해제 시점과 일정에 따라서 이 상승을 하게 될지 하락을 하게 될지 알려드리고, 이 세력의 다음 매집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이 될지 이 모든 걸 제가 100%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착순 50명에게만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시는데 30초도 안 걸리고 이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 어떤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이 수익을 먹는 거고, 그 한 발 빠른 정보가 진짜 이 수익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들의 투자 타이밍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판단은 받아보시고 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